여러분들은 억만장자가 되면은 뭘 하고 싶습니까? 저는 모히또에 가가지고 몰디브 한 잔 때리면서 쥐도 새도 모르게 조용하고 편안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억만장자가 된 후에 세계에서 가장 큰 사설 군대를 만들어서 아프리카 대륙을 정복하고 더 나아가서 세계를 정복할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실행까지 실제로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프랭크 아모데오라는 양반입니다. 프랭크 아모데오. 도대체 슈퍼히어로 영화에서 나올 법한 악당의 이야기가 어떻게 현실에서 이렇게 골 때리는 일로 실제로 전개되었을까? 그 속에는 여러 흥미로운 사건의 조각들이 모여 있습니다. 오늘은 천재와 도라이 사이를 넘나들며 세계 정복을 추진했던 악당, 억만장자 프랭크 아모데오에 대한 이야기를 시원하게 말아드리겠습니다. 프랭크 아모데오는 1960년대 초반 미국 플로리다주 올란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어릴 때부터 기백이 상당했어요. 왜 기백이 상당했냐면은 이미 어릴 때부터 내 인생은 고만고만하게 살다가 갈 거라는 생각보다는 나는 왕이 될 상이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뭔가 비범하게 살 거라는 그런 생각을 이미 어릴 때부터 한 양반이 바로 프랭크 아모데오였거든요. 그런데 실제로도 그렇게 장대한 포부를 뒷받침하는 카리스마가 있었고 무엇보다 이빨을 엄청 잘 털었어요. 그래서 프랭크 아모데오 같은 경우에는 알래스카에서 얼음집을 해도 살아남을 정도로 초특급 이빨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야부리를 엄청 잘 털었어요. 한 예로 이 친구가 자라온 올란도라는 동네가 눈에 보이게 눈에 안 보이게 이 동네는 인종차별이 엄청나게 심한 동네였습니다. 그런데 70년대 초반에 인종차별 폐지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그 시기에 맞물려 가지고 이전까지는 항상 당해오던 흑인들이 이제는 권리 신장이 되니까 당당하게 자기 의사도 펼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시대의 변화나 분위기 파악 안 되는 백인들이 아니 이 자식이 돌았나 어디서 기어오르노 이러면서 백인들과 흑인들이 크고 작게 충돌을 많이 했어요. 과도기니까. 그 중심에 프랭크가 학창시절을 보냈는데 주변 또래 애들이 인종적으로 분쟁이 있을 때마다 이빨을 막 예술적으로 털면서 중간에서 중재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친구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당시 프랭크 아모데오가 이런 식으로 카리스마도 있고 이빨도 잘 털고 이러니까 애들이 좋아해주고 방방 띄워주고 가지고 이래가지고 그 당시 어깨에 뽕이 막 한껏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어릴 때부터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입에 붙은 이야기가 나는 왕이 될 상이다 라는 이야기를 심심찮게 털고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또래들은 농담 정도로 넘어갔지만은 사실 프랭크는 이 말에 진심이었습니다.
프랭크는 고등학교를 굉장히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고 대학교에서 정치학을 공부합니다. 평소에 입을 잘 털고 카리스마가 있으니까 정치학이 딱이겠죠, 그죠? 여기에다가 꽃 한 줌 많은 실력까지 갖추면은 육각형짜리 정치인이 될 그런 까라였습니다. 그런데 1983년 대학생활 중에 이유도 모르게 계속 몸이 아픈 겁니다. 그래서 이 양반이 병원에 갔는데 그냥 뭐 가벼운 감기라고 대충 진단을 때려주고 감기약 몇 개 던져주는 게 다였습니다. 근데 사실 프랭크는 심각한 우울증이 있었고 우울증 때문에 몸도 맛이 갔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80년대 그 날것의 시대에 정신건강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냥 막 진통제 하나 처방해주고 보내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프랭크도 몸과 마음적, 정신적으로 상당히 우울하고 외로웠던 시절이었는데 그때 프랭크가 급하게 결혼을 때려버립니다. 아무튼 프랭크 임마가 정신적으로는 불안불안해도 얘가 대가리는 기가 막히게 좋았어요. 예, 이거는 짱구는 팍팍팍 돌아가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대학 졸업하고 바로 금융경제학 박사과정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뿐만 아니고 박사과정 중에 로스쿨까지 댕깁니다. 그런 여러 가지 학위를 동시에 따는 상황에서 정신적으로 계속 불안정함을 겪습니다. 사실 프랭크가 이렇게 정신적으로 불안한 이유가 우울증, 조증, 양극성 장애, 나르시시즘, 뭐 정신병 쪽에서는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그런 양반이었거든요. 아무튼 박사 과정을 열심히 뚫어가고 있는데 하루는 학교에 양복을 빼입은 양반 한 명이 찾아옵니다. 자네 도청해볼 생각 없나? 무려 CIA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CIA에서 인턴 생활 비스무리하게 일도 하고 학업도 병행하게 해줬습니다. 그런데 대학원 졸업 논문으로 프랭크 아모데오가 아주 골 때리는 연구 논문을 제출합니다. 그건 바로 자본의 기원, 전체주의 경제를 통한 세계정복 전략계획이라는 아주 골 때리는 논문을 냅니다. 이게 여러분들, 이게 지어낸 게 아니고 실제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나이 25살 먹은 친구의 대학원 논문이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 친구는 아주 어릴 때부터 지속적으로 나는 세계 정복을 할 도라이 자식이 맞습니다 라고 진지하게 소리쳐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프랭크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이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프랭크는 대학원 과정을 갑자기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 황당한 논문을 썼기 때문이 아니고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시면서 가세가 기울고 자금 사정이 척박해져 가지고 선택과 집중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졸업만 하면은 기회비용이 낭낭한 로스쿨만 선택적으로 골라가지고 졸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988년에 애틀란타에 위치한 로펌에서 법률 자문가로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프랭크는 로스쿨 이제 막 졸업한 이 바닥 신참내기 중에 신참이었는데 점심시간 불백집 아지매처럼 정말로 수백 건의 사건을 동시다발적으로 처리하는 엄청난 일처리 능력을 뽐냅니다. 그리고 곧바로 1년 뒤에 애틀란타 지역 파산 상담 변호사 top 5에 선정되면서 업계에 떠오르는 스타로 등극합니다. 로펌에서 일한 지 2년이 지난 1990년에 가깝게 지내던 직장 동료들이랑 같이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아예 직접 회사를 오픈합니다. 새로 개업한 회사는 수많은 의뢰자들로 문전성시를 이루었고 매년 600건이 넘는 파산 관련 건수를 처리해줍니다. 그렇게 탄탄대로로 쭉쭉 치고 올라가던 프랭크의 발목을 잡은 건 바로 우울증이었습니다. 프랭크가 극도로 무기력해지고 몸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얼마간 휴식의 시간을 가지고 자리를 비운 사이 같이 회사를 창업했던 동료 창업자들이 일처리도 개판일 뿐더러 프랭크가 벌어들인 회사 돈으로 사약 파티를 열고 개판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때문에 회사는 엄청난 스캔들에 연루되고 결국 법원에서 강제로 회사를 압류하는 지경에 이르렀고 급기야 프랭크는 변호사 면허까지 박탈됩니다. 또 프랭크의 창업 멤버들이 회사 돈 4억, 그러니까 지금 물가나 시세로 생각하면 거의 200억 정도 돈을 빈땅을 쳤다는 혐의로 줄줄이 쇠고랑을 차고 프랭크도 직무유기 비스무리하게 기소가 됩니다. 그런데 재판에서 평소 일만 주구장창하고 집에 오는 날에는 우울증으로 침대에만 누워있는 그런 남편이 내심 마음에 안 들었는지, 그것도 아니면은 진정한 정의를 원했는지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아내가 법정에 증인 신분으로 출두해서 존경하는 재판장님, 프랭크 이 인간은 콩밥을 좀 처먹어야 정신을 차릴 겁니다 라고 <laughs> 법정에서 공개적으로 프랭크를 담급니다. <laughs> 그래서 프랭크는 2년 더 학교를 다니게 됩니다. 그래서 2년간 감옥 생활을 하면서 프랭크는 아주 치밀하고 면밀하게 대학원 때 직접 논문으로 썼던 자신이 세운 세계정복 이론 플러스 감옥 생활 동안 얻은 영감까지 추가적으로 때려박아서 평생 꿈꿔왔던 세계정복의 계획을 더 구체화시킵니다. 그리고 2년 후 죄수번호 5882 출소! 끼 가방! 교도소 밖의 공기를 맡은 프랭크는 본격적으로 자신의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시작합니다. 그 첫 번째 목표는 세계정복을 위한 자금 축적이었습니다. 출소한 프랭크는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이전에 파산 관련 변호사로 일했던 이력을 살려서 여러 회사들의 경영 컨설팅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엄청난 성공을 거둡니다. 그러니까 임마 이거는 난놈은 난놈이요. 사람들이 다 쓰러지는 회사를 데려가면은 프랭크가 멱살 잡고 끌어올려준다고 업계에 소문이 쫙 납니다.
이렇게 업계에서 신용을 쌓은 프랭크는 본격적으로 큰 돈을 만지기 위한 계획을 실행합니다. 자, 근데 사람들 컨설팅 해가지고는 세계 정복할 만큼의 돈은 못 만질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프랭크가 딱 생각한 게, 아, 이거 미국 파산법을 교묘하게 이용을 하면은 큰 돈 만질 수 있겠다는 계산이 딱 서는 거예요. 프랭크가 다 쓰러져가는 회사 있지 않습니까? 도와주는 척 쓱 간을 본 다음에 파산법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기업 경영자들을 교묘하게 속이고 채권자들 돈을 대신 갚아준 다음에 남은 자본을 닦아먹거나 아니면은 회사를 헐값에 매각하는 식으로 수많은 회사들을 인수합니다. 그리고 인수한 회사들을 담보로 또 다른 회사들을 인수하고 그런 식으로 인수한 회사들이 서로 수익을 창출하도록 이런 식으로 세팅을 전부 다 합니다. 이거는 제가 자세히 이야기하면 너무 복잡해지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프랭크가 문어발식으로 여러 가지 사업을 인수하고 서로 돈 먹고 돈 먹기가 가능하게 이렇게 세팅을 했다. 그 정도로만 아시면 속이 편합니다. 근데 이렇게 자회사끼리 돈 먹고 돈 먹으면은 짜장면집 사장님이 자기 돈 주고 자기가 짜장면을 만들어 먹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진짜로 돈을 벌려면은 짜장면을 만들어 가지고 외부 손님들한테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프랭크의 의도는 그냥 최대한 주방을 분주하게 보이게 만들어 가지고 마치 짜장면집이 바쁜 것처럼 보이게 만드는 게 그게 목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프랭크는 자기 회사들끼리 이렇게 문어발식으로 사업 확장을 하고 다급적으로 돈 먹고 돈 먹기를 만드는 게 마치 자기 회사들이 전부 다 굉장히 바쁘게 돌아가는 그런 회사로 보이게 하고 싶었던 겁니다. 굉장히 우량한 회사로 보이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외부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 회사들은 뭔가 잘 나가는 회사처럼 보여준다는 거죠. 우리 회사는 굉장히 바쁘고 항상 뭔가 일어난다는 것을 보여준 다음에 투자자들 돈을 땡겨가지고 더 큰 회사들을 인수하는데 그런 식으로 사용하는 방식으로 회사 몸집을 키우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프랭크의 회사는 계속해서 성장을 했고 막대한 영향력과 부를 토해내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프랭크의 첫 번째 세계정복 계획이었던 자금 확보 퀘스트는 클리어가 된 겁니다. 이때까지도 사람들은 프랭크가 말하는 세계정복이 그냥 부를 축적하기 위한 대찬 포부나 아니면은 자기 동기부여 정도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프랭크는 곧바로 다음 계획을 위해서 움직입니다. 다음 계획은 세계 정복을 위한 인프라 확보입니다. 몇 가지 핵심 사업에 프랭크는 투자하기 시작합니다. 중국 해수 담수화 시설, 브라질 에탄올 화학회사, 그리고 소련 시절에 대륙간 탄도미사일과 핵탄두미사일을 제조하던 러시아 군수공장까지 인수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프랭크는 사설 보안업체나 정보 수집회사를 인수하고 과거 CIA에서 찍먹으로 일했던 경험을 살려서 전직 CIA, FBI 요원들을 스카우트합니다.
이렇게 기반 시설을 갖추고 드디어 화력 확보를 위한 현지를 시작합니다. 암거래로 F-15, F-16 전투기를 24대나 구입합니다. 24대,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양반은 웬만한 국가보다 전투기를 더 많이 확보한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문제점에 봉착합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암거래지만 미국 정부에서 개인이 이런 식으로 고도의 전투 능력을 가진 전투기를 소유하는 것을 그냥 놔둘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프랭크가 개인 전투장비 소유를 허가하는 나라를 이리저리 찾아보다가 눈에 들어온 나라가 딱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사이프러스였습니다. 터키 바로 밑에 있는 지중해 섬나라인데 사이프러스, 한국에서는 뭐라고 합니까? 키프로스, 키프로스라고 합니까? 오케이. 여기는 일단 정치적 군사적으로 개판입니다. 왜냐면은 1974년에 키프로스에 살고 있는 그리스계 사람들이 쿠데타를 일으켰어요. 안 그래도 바다 건너편에서 군침을 흘리고 있던 터키가 쿠데타보다 더 큰 명분이 어디 있노? 이러면서 쿠데타 진압 빌미로 군대를 몰고 섬 북쪽에서 쭉 시원하게 키프로스로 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터키군이 키프로스 북쪽 지역을 점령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섬이 남북으로 분단됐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가지고 북키프로스 사람들이 독자적으로 1983년에 독립선언을 때렸거든요. 근데 문제는 유엔이 북키프로스를 정식적인 국가로 인정을 안 해줍니다. 그래서 약간 북키프로스는 전 세계 질서와 법의 사각지대에 애매하게 걸쳐있는 그런 동네가 됐거든요. 예, 그런 동네가 바로 북키프로스 동네거든요. 이거를 또 프랭크가 귀신같이 찾아낸 겁니다. 그래서 아예 회사 본사를 띄워가지고 키프로스로 옮깁니다. 회사 본사를 그런 식으로 옮겨가지고 온갖 국제거래, 국제 규제를 우회하고 키프로스를 이용해서 지금까지 벌려온 모든 꼼수를 깔끔하게 세탁시킵니다. 그래서 프랭크 아모데오가 개인 전투기가 지금 24대가 있고 세금 관련해가지고 세탁할 그런 국가를 찾고 있었는데 북키프로스로 들어가가지고 지금까지 벌려온 모든 법적인 꼼수를 깔끔하게 세탁을 시킵니다. 그리고 2005년 프랭크의 눈은 콩고 민주공화국으로 향합니다. 콩고 이 동네도 정치적으로 또 개판이거든요. 그러니까 정치적 부패나 내전 이런 걸로 여기는 진짜 살벌한 동네입니다. 그래서 프랭크가 가만히 이 동네를 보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본이나 전략이랑 콩고가 가지고 있는 매장 자원이랑 이렇게 만나면은 이거 완전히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콩고를 돈으로 구워 삶으면은 웬만큼 승산이 있겠다 싶은 거죠. 그런데 때마침 콩고에서 40년 만에 첫 선거가 열립니다. 그전에는 이제 쿠데타나 아니면은 군부 독재 뭐 이런 걸로 굉장히 어지러웠는데 오랜만에 40년 만에 첫 선거가 열린답니다. 근데 이거는 유명무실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면은 당시 재선을 노리는 대통령이 카빌라라는 양반인데 이 양반이 이제 군부 독재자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대선이라고 하지만은 일단 지지율 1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주무르는 판으로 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카빌라 대통령에 대항하는 여러 대항마들 중에 미국에서 하버드 대학을 나온 카샬라 박사라고 있었어요. 카샬라 박사. 이 양반은 일단 유력 대선 주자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뭐 한 대선 레이스 한 5위 정도 깔아대는 양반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당 대표도 하고 완장도 몇 번 차본 양반이에요. 근데 프랭크 입장에서 군부 독재 쿠데타 출신 개꼴통 대통령보다는 그래도 미국 물을 먹은 카샬라 박사랑 이렇게 죽이 잘 맞았습니다. 따라서 카샬라 박사가 대선에서 승리를 시키면은 카샬라 박사를 앞세워가지고 콩고에 매장되어 있는 엄청난 양의 광물로 투자 상품을 만든 다음에 아랍 애들 있죠. 석유 재벌들. 아랍 애들한테 팔아가지고 자본을 땡기고 그런 사업권으로 콩고에 들어가가지고 도로도 깔고 사회 기반 시설도 올려주고 그렇게 해주는 대신에 지가 지 마음대로 콩고 영토 일부분에서 군사기지를 건설하고 군대를 증설하려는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이렇게 일단 콩고부터 뚫으면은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도 줄줄이 관심을 가질 걸 알기 때문에 굉장히 공을 들이는 프로젝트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카샬라 박사 쪽으로 막대한 대선 자금을 쏟아 붓습니다. 프랭크의 천문학적인 대선 자금이 카샬라 박사 계좌에 입금이 되자 카샬라 박사는 프랭크에게 아마 이런 전화를 때렸을 겁니다. 예, 사장님, 카샬라입니다. 카샬라 박사. 아니, 사장님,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줬어요? 아이고, 사장님. 그리고 프랭크의 막대한 선거 자금이 카샬라를 상당히 힘있는 후보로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프랭크가 현질하기 전에 현 대통령에 대항하는 대선 레이스 2등을 달리던 후보가 있었습니다. 바로 뱀바 장군이라는 양반인데 이 양반은 당연히 자기가 대통령이랑 맞붙을 줄 알았거든요. 이 양반이 2인자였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차기 대통령 후보 2등일 줄 알았는데 갑자기 5위를 하던 카샬라 박사가 유력 대선 후보로 치고 올라오니까 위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턱 밑까지 치고 올라오는 카샬라 박사를 담그기 위해서 병사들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카샬라 박사의 거점을 엄청난 수의 군인들이 둘러싸왔고 프랭크는 무력 충돌을 원하지 않았기에 프랭크가 거느리던 용병 32명은 순순히 뱀바 장군에게서 체포가 됩니다. 뱀바 장군은 자신의 진영으로 끌려온 용병들의 복면을 차례차례 벗기는데 그 중에는 시루떡처럼 허연 친구 셋이 끼어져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껄끄러운 상황이 생긴 겁니다. 용병 중에 3명이 바로 미국인이었던 겁니다. 뭐야? 미국 애들이랑 엮이면 피곤한 거 몰라? 그리고 프랭크의 존재를 몰랐던 뱀바 장군은 미국이 정부 차원에서 콩고의 선거에 개입하려 한다는 걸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바로 그 순간 지구 반대편 미국 CIA 사무국에서 전화 한 통이 울립니다. 따르르르 따르르.
국장님, 현재 콩고 지역에 프랭크라는 미국인 사업가가 거느리고 있는 미국인 인원 셋이 구금되어 있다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야, 그래도 걔들 구해야겠지? 야, 근데 걔들 왜 거기서 설치고 다니는 거냐?
국장님, 사실 그 인원들은 미국 사업가가 프랭크라는 인원의 개인 용병이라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걔는 거기서 뭐 하는 거냐?
사실 프랭크는 사설 군대로 세계 정복을 꿈꾸는 괴짜 사업가라고 합니다.
야, 뭐 그런 또라이 같은 게 하나 물렸냐? 알았어, 내가 상부에 결재 받아올게. 근데 프로젝트 이름이 뭐냐?
신세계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는 급히 프랭크와 접촉해서 인질들을 구출하기 위한 협상단을 꾸립니다. 그런데 프랭크는 미국 정부를 믿지 않았습니다. 미국 정부가 정석적인 방법으로 콩고 측과 협상했을 경우에 콩고 측에서 거절할 가능성이 높고 미국 정부와 엮이면은 지금까지 해온 모든 도라이 짓이 탄로날 게 뻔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프랭크 먼저 독단적으로 콩고 당국과 협상 테이블을 꾸립니다. 협상장으로 향하기 전에 협상이 파토나는 상황을 대비해서 이미 자신이 가지고 있던 전투기와 헬리콥터들을 대기시키고 수틀리면 무력적으로 부하들을 구출할 준비를 마칩니다. 그리고 프랭크가 우려했던 대로 협상은 실패로 돌아가게 되고 부하들은 처형될 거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 국방부 펜타곤이 직접 나서서 콩고 정부, 프랭크, 펜타곤 3자 통화를 추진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긴박한 3자 통화에서 프랭크는 돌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아, 됐고! 지금 우리 애들 안 풀어주면 블랙호크로 너네 도시들 박살 낼 거니까 너가 마음대로 하셔. 에?
하고 전화를 끊어버립니다. 펜타곤은 이런 프랭크의 돌발 행동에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고 곧바로 프랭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봐 프랭크, 당신 지금 미쳤어? 지금 사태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어. 어?
아니, 이 지경이라뇨. 콩고 애들은 벌써 움직이는 거 얘기 들었지 않습니까?
어이 푸둥왕이,
아이, 실패하면 전쟁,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프랭크는 초강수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초강수는 통했습니다. 프랭크의 쫄따구들은 곧 석방이 되고 그들은 프랭크의 전용기를 타고 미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프랭크의 실체를 안 콩고 측은 극심한 견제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카샬라 박사는 선거에서 패배했고 독재자 카빌라는 재선에 성공하게 됩니다. 하지만 프랭크는 독자적으로 움직이기로 계획을 세웠습니다. 돈으로 콩고 중앙은행을 매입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콩고의 거대한 영토 곳곳에 묻혀있는 금광을 탐사하던 중 굉장한 규모의 금광까지 발견하게 됩니다. 부패한 콩고 정부에 피곤했던 콩고 주민들을 돈으로 구슬리면 자신을 따르는 세력과 여론이 형성될 거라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렇게 계획을 차곡차곡 진행하던 중 2006년 프랭크는 미국 정부에서부터 나토 정상회담 칵테일 파티에 초대를 받게 됩니다. 아니 돌스야, 이거 좀 이상한데 미국 정부는 왜 이런 도라이를 계속 도와주는 거냐? 잡아 쳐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하시겠습니다. 제가 그거에 대해서 쭉쭉 이야기를 말아드리겠습니다. 파티에 참석한 프랭크는 그냥 병풍으로 뻘쭘하게 칵테일 몇 잔 꼴깍꼴깍 때리고 갈비탕 한 그릇에 깍두기 몇 개 얻어먹고 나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무려 부시 대통령과 직접 겸상까지 하게 됩니다. 부시 대통령은 콩고와의 협상에서 보였던 프랭크의 돌발 행동을 오히려 칭찬하면서 프랭크의 기를 한껏 살려줍니다. 자, 왜 이렇게 미국 정부가 프랭크에게 우호적으로 대했느냐? 일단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공개적으로 손에 피를 묻히기 싫어합니다. 사실은 지금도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세계 각지에서 크고 작은 분쟁들이 일어나고 미국은 이런 모든 분쟁에 대한 보고를 다 받고 있지만은 이런 모든 분쟁에 일일이 직접 나서기 껄끄러운 여러 가지 분쟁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미국이 정부 차원에서 개입을 했다가 외교 대참사가 일어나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프랭크 같은 힘있는 제3자 민간인을 이용해가지고 일 처리를 물밑에서 쥐도 새도 모르게 처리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프랭크 같은 개인을 통해서 일 처리를 했을 때 일이 잘 풀리면은 미국 정부에서도 이익을 챙기는 거고, 만약에 파토가 나도 그냥 프랭크에게 뒤집어 씌우고 꼬리를 자르면 되니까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프랭크가 웬만큼은 나대게 그냥 놔두는 겁니다. 그런데 대통령이랑 겸상까지 하고 술 한잔 들어가니까 프랭크가 선을 넘기 시작합니다. 대충 비위 맞춰주고 그 자리 뜨면 되는데 아주 공개적으로 군대를 동원해서 아프리카를 장악하고 결국에는 세계를 지배하는 황제가 되겠다고 입을 털어버린 겁니다. 이제 미국 정부는 이 프랭크라는 작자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한 도라이라는 걸 인지한 상태이고 아주 예의주시하면서 따라붙습니다. 그리고 2007년 미국 국방부에서 프랭크 소유의 첩보 회사를 국방부 예하 소속으로 채용하려는 합병 딜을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도 프랭크 리스크가 있다는 걸 알고 가지를 하나 둘씩 미리 치겠다는 겁니다. 사실 미국 국방부랑 같이 진행하는 사업은 돈이 엄청나게 되는 장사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미국 국방부 예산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누구도 입을 대지 못합니다. 뭐 미국 정부에서 이거는 국방부에서 쓰는 예산이다라고 하면은 누구도 반기를 못 들기 때문에 국방부랑 거래를 하면은 진짜 부르는 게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돈을 땡길 수 있거든요. 그런데 프랭크는 이런 빅딜을 거절합니다. 합병 딜은 정부가 자신의 계획을 방해하기 위한 공사치기라는 걸 눈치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미 자동 사냥을 돌리고 있는 수많은 기업들로 인해서 이미 프랭크는 무한의 자본을 가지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프랭크가 계속 튕기니까 미국 정부도 슬슬 짜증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프랭크를 잡기 위한 작전을 슬슬 시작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프랭크는 이미 모든 범법 행위에 대한 세탁을 깔끔하게 끝낸 상태였습니다. 미국 정부가 동네 양아치도 아니고 그래도 미국 정부 가오가 있는데 담그려고 해도 일단 법대로 처리해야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프랭크는 지금 깔끔한 상태인 겁니다. 그렇게 집요하게 프랭크의 뒤를 파고 있던 랜디 골드라는 검사에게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금검사님, 국세청장 정 실장입니다. 제가 애들 몇 명 데리고 여기저기 파봤는데 이 새끼 이거 잡을 수 있겠는데요? 제가 하나 찾아냈습니다. 제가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국세청 요원이 찾은 거는 프랭크 자회사 중에 문어발식 확장으로 만든 자회사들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 딱 한 곳이 급여세를 납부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굉장히 수상한 냄새가 난다는 정황을 포착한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빌미로 프랭크의 모든 회사에 센터를 깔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접한 프랭크는 야, 회사를 파산시켜. 파산시켜서 꼬리 자르면 될 거 아니야. 실패하면 피박, 성공하면 쓰리고 아닙니까? 하면서 정부의 수사망을 차례로 피하고 심지어 여러 번의 소환 조사에서 거짓말 탐지기도 속일 정도로 정말로 대단한 스킬로 법망을 피하려고 했지만 미국 정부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수사 계획이 마음대로 진행되지 않자 플로리다주는 프랭크의 정신질환 이력을 측면 승부하기로 합니다. 플로리다주 당국은 프랭크를 정신질환 환자로 지칭하고 프랭크에게 엄청난 양의 항정신제를 투여합니다. 그리고 법정에 앉아있는 프랭크는 약기운에 침을 질질 흘릴 정도로 제정신이 아니었고 이렇게 해롱해롱해진 틈을 타서 연방검사는 탈세 혐의, 사기공모, 공무집행 방해를 인정하는 서류에 동의 사인을 받아냅니다. 와, 양아치보다 더한 양아치가 여기 있네. 그죠? 뿐만 아니고 플로리다 사법부는 프랭크가 항소기간을 놓치게 하기 위해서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항정신약을 계속 처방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프랭크는 22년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있는 동안에도 프랭크는 조용히 지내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감옥 생활을 시작하고 보니까 꽤 많은 죄수들이 이거 변호사만 잘 고용해도 이 정도로 높은 형량을 받을 게 아닌데 돈이 없어서 받을 형량보다 더 높은 형량을 받은 억울한 죄수들도 많았던 겁니다. 그래서 프랭크는 전공을 살려가지고 교도소에 있는 모든 죄수들을 한 명 한 명씩 법률 상담을 해줍니다. 그런 식으로 총 8,000명이 넘는 수감자들을 상담해주고 대법원까지 끈질기게 사건을 끌어올려가지고 약 151개의 판결을 뒤집고 총 2,000년 가까이 되는 수감자들의 형기를 단축시켜줬습니다. <laughs> 대단하죠? 그러니까 학창시절에 인종 분쟁을 해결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교도소 안에 여러 가지 인종들이 있고 교도소 안에도 갱들 간의 세력 싸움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싸움이 일어났는데 그 사이에 서가지고 분쟁까지 카리스마 있게 중재하는 그야말로 평화 협상 테이블의 구실도 하면서 수감자들은 물론이고 교도관들에게도 존경을 받게 됩니다. 비록 세계 정복을 완성하고 세계의 군주가 되지는 못했지만은 교도소 세계의 군주가 된 겁니다. 그리고 2020년 코로나가 창궐하고 프랭크에게도 감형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당시 전염병 관리의 일환으로 교도소 수감자를 감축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그래서 우수 수감자 커트라인을 끊어가지고 가택연금으로 돌리는 그런 특별 할인 행사를 진행했는데 프랭크에게도 기회가 온 겁니다. 그래서 그 기회로 석방이 되었고 자택에서 전자발찌를 차고 지내게 됩니다. 프랭크는 젊은 날 감옥에서 석방된 그날과 똑같이 현재도 세계 정복의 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천재와 정신병자는 습자지 한 장 차이라는 말씀처럼 프랭크는 그 사이를 넘나들면서 진지한 꿈을 실현하려고 했습니다. 과연 그는 세계 정복에 다시 가까워질 수 있을까? 아니면 그의 이름처럼 아모데오가 될런지, 여러분은 프랭크 아모데오의 이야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